사랑하는 천원궁 천승대교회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식구님들께 인사를 드리는 귀한 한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정말 이곳에 왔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 식구님들께 정말 젊은 모습으로, 물론 지금도 젊다고는 생각하지만 벌써 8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8년이 지나고 난 이 시점에 여기 계시는 식구님들께서 많은 사랑으로 저를 키워주셨고, 많은 정말 사랑으로 저희들이 정말 목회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특별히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의 그한 섭리 가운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목회자 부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식구님들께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 입궁에 홀리마더한 참어머님의 크나큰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말씀 훈독을 한 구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이 갈라져서는 안 됩니다. 하늘 부모님을 모신 나 책임자가 돼서 하늘의 환경권을 넓혀 나아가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훈독한 이 말씀은 2025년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이 마치고 천일국 지도자 총회에서 폐회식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참 어머님께서 지금까지 참 부모님과 하나 되지 못하였던 우리를 정말 탓하지 않고 우리에게 다시 하나로 뭉칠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는 책임자들이 되어야 함을 말씀 주시면서 우리들로 하여금 거듭날 수 있도록 말씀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인사가 홀리마더한 참어머니께서 인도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홀리마더한 참어머니께서 인도해 주신 곳에 가서 책임을 다하는 정말 목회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홀리마더한 참어머니께 감사의 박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천승교회에 올 때 제가 참 어머님의 꿈을 꿨습니다. 이때 이 천승교회에 오기 전에 참 어머님이 자리에 보정에 계시고, 그때 협회장님께서 이제 여러 사람의 이름을 쭉 불렀습니다. 이렇게 가정으로 이름을 불렀는데 맨 마지막에 저희 부부의 이름을 부르면서 제가 이제 잠에서 깨어났는데요. 이때 어떻게 보면은 이 광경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 곰곰이 이제 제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 꿈이 정말 저희들 이 부부가 이 한 곳에 올 수 있도록 인사이동의 그러한 명단을 정말 하늘이 홀리마더한 참 어머니께서 이 자리에 세워주셨구나. 이 자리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그 인도함을 받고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이처럼 저희가 오늘 이번에 이 인사를 드리게 된 것도 저희 사모가 이번에는 정말 신기하게도 꿈을 꿨습니다. 축복식 날 전에 4월 10일 축복식 날 전에 사모가 천일성전 입궁을 하는 데 있어서 참 어머니께서 오셔서 내가 천일성전 입궁 때 입고 갈 옷감인데 그때 녹색을 보여주시고 금색을 보여주시고 또 보라색을 보여주시면서 이 옷감이 어떠니? 라고 사모에게 물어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사모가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라고 참 어머니께 이 내용을 보고를 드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꿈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처럼 저희가 목회자로서 책임자로서 어디를 인사이동을 가는 데 있어서 분명한 것은 홀리마더한 참 어머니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곳에 가서 하늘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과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오기노 교우님께서 저와 함께 이 천승에서도 함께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도 주셨었는데, 정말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연결점을 두고 저의 사모하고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 한 곳에 가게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처럼 저희 목회자 부부로서 오늘 훈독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니께서 정말 이루어가는 하늘 섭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한 환경권을 넓혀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니께 감사의 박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취임사 때 여기 계시는 식구님들에게 약속한 다짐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제가 천보 가정으로서 천보 등재 축복 가정 천일극 백성지 완성이라고 하는 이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제가 다짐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래서인지 우리 3구역 식구님들이 전체를 보니까 104가정이 지금까지 천보 가정으로서 그 길을 걸어왔더라고요. 정말 천보라고 하는 이 과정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어려운 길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식구님들 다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걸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식구님들 마음 안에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님 앞에, 참 부모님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심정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왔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천승대교의 모든 식구님들이 분명히 천보의 길을 걸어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천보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식구님들 모두에게 정말 큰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자녀들의 축복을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라고 제가 다짐에 보고를 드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정말, 정말 열심히 저희 3구역 안에서 정말 천승교회 안에서 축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노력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맞습니까? 예, 예. 정말 우리 정말 사모가 그 부분은 한 부분을 맡아서 이 다짐과 결의는 제가 이 자리에서 했지만 정말 사모가 그 부분을 많이 책임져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맞다면 한번 큰 박수, 격려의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은 정말 아쉬움이 남는 거는 뭐냐면요, 축복을 그렇게 한 가정, 가정, 가정을 이 안에서 시켰지만 그 축복 가정으로서 정말 이곳에 앉아서 같이 신앙을 하고 이곳에 앉아서 같이 참어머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부모님의 심정이 정말 더욱더 간절한 심정이 연결될 수 있도록, 거기까지 연결하지 못한 것이 가슴 한편으로는 큰 아쉬움으로 남고 또 책임감으로 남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시는 모든 목회자분들과 식구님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또 오기노 교구장님께서 오셔서 정말 정성으로 간절함 가운데 정말 식구님들과 함께 이루어 나아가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축복 가정들이 그리고 미혼 축복자들이 잘 연결될 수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제가 식구님들께 다짐했던 것이 정말 올바른 신앙길을 지도해 나가겠습니다라고 했었습니다. 정말 올바른 신앙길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정말 힘들고 어려운 길인지, 정말 이 자리에 서서 정말 노력하는 신앙이 아니고 열심히 하는 신앙이 아니고 올바른 신앙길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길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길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정말 지식으로 알고 정말 말씀으로 내가 알았던 그 올바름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내가 걸어가는 그 길 속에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정말 그 길을 정말 찾아 헤맬 수밖에 없었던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그 길을 찾고 찾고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이번에 옥인호 교구장님을 이제 만나게 돼서 옥인호 교구장님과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정말 그 올바른 신앙길이라고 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정말 간단 명료하게 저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간단 명료하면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내가 알고는 있고 무언가를 했지만 그것이 내가 식구님들에게 직접적으로 주어지지 못했구나. 그 말씀이 내가 온전히 이 교회 안에서 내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지 못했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이 그 안에 있더라고요. 그 세 가지의 내용인데요. 궁금하십니까, 식구님들? 예? 궁금하시죠? 예, 그러면은 제가 그 정말 올바른 신앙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찾아 헤맸던 그 정말 옥인호 교구장님께서 그한 깨달음 가운데 주셨던 말씀의 내용이, 그 첫 번째가 신령과 진리를 체혈하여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무엇으로? 신령과 진리입니다. 이 신령과 진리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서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식구님들이 같이 함께 정을 나누고 함께 심정을 나눌 때 우리가 전도를 할 수 있고, 그 신령과 진리가 우리 심정 안에 살아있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나와 함께하는 사람과 정말 이 안에서 전도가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홀리 마더 안을 모시고 기적을 체험하는 교회. 전도가 이루어지면요, 내 심령 안에, 내 심정 안에, 정말 내 신앙 안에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기적을 만들어내는 이 교회가 되어지고 참 어머님의 품속 같은 교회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얼마나 정말 추상적이면서도 그 안에 얼마나 함축되어 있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정말 내 안에 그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정말 눈물을 흘렸는데요. 이처럼 이 세 가지의 내용을 정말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정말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져 나아가는 지금의 이러한 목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길을 지도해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이러한 정말 깨달음을 주신 정말 옥인호 교구장님께 정말 큰 감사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정말 이 깨달음이 얻기까지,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무수히 많은 여러 가지의 경험들이 있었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 만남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졌는데요. 그 만남을 통해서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되어졌는데요. 정말 이 깨달음을 가지고 정말 금천교회에 가서 더욱더 노력하는 정말 목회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지막으로 이임을 하면서 정말 우리 천원궁 천승대교회 모든 식구님들에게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 반드시 함께 하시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라고 하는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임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찬송은 우리 식구님들이 정말 하늘이 정말 우리 식구님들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정말 얼마만큼 사랑하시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정말 가사 안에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식구님들에게 정말 이 찬송을 올리면서 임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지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드렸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내게 찬양하여라.
예, 오랜 기간 너무나 수고하셨고 천승교회 발전을 위하여 노력 많이 하셨습니다. 새로운 임지인 금천교회에서도 승리하시라고 우리 김선학 교회장님에게 큰 격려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